예, 안녕하십니까. 남녀 7세 부동산입니다. 오늘 이제 부동산 특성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는 자연적 특성과 인문적 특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연적 특성이 시험에 잘 나오니까 잘 보시면 돼요. 자, 우선은 부동성인데 토지는 고정이 되어 있어요. 1474-23번지를 밀면은 밀리는 게 아니라 토지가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 고정이 되어 있음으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파생이 돼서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해당 지역이 생기기 때문에 국시적 시장, 또 추상적 시장, 초과 수요, 초과 공급이 발생할 수 있겠죠. 제가 지방에 사는데 만약에 관악구 신림동에 물건 살려면 임자활동과 정보활동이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외부 효과 근거 있습니다. 뒤에 나오겠지만 이 토지가 고정이 되어 있는데 주변에 만약에 전철이 생기면 땅값이 올라가겠고, 쓰레기 매립장이 생기면 땅값이 낮을 수 있잖아요. 나의 부동산은 그대로 있는데 주변에 뭐 전철이 생기면 땅값이 올라가겠고, 뭐 쓰레기 매립장이 생기면 땅값이 낮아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효과는 정의 외부 효과, 나쁜 효과를 발생하게 되면 부의 외부 효과 이렇게 부르니까 암기하시면 될 것 같고, 평가는 지역 분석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시험장 갔을 때 국시적 단어 뜨면 딴 거 볼 필요 없이 아, 요거는 부동성을 말하는구나, 임자활동, 정보활동, 외부 효과 근거 나오면 아, 요거는 부동성을 말하는구나, 좋은 효과, 정의 외부 효과, 나쁜 효과, 부의 외부 효과 이 단어가 뜨면 아, 부동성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시험장 가서 바로바로 찍고 넘어갈 수 있게끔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 자, 부증성입니다. 우선은 아까 우리 봤던 그 땅이 23번지가 우리가 물리적으로 늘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예외가 없습니다. 물리적은 예외가 없다. 우선 암기하시고, 그 땅은 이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돈이 있는 분들이 많이 땅을 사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수요자 경쟁입니다. 균형가격이 성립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사는 거 파는 거 이게 어느 정도의 그 기준이 있을 때 균형관계 성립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사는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잖아요. 그래서 균형가격 성립이 어렵다. 그리고 집약적으로 잘 써야겠어. 땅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땅을 얼마나 고민 고민해서 최고의 값어치를 끌어서 쓸 수 있게끔 집약적으로 사용해야 하고, 토지가 부족해서 희소성이 문제가 있습니다. 생산비 법칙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뭔가 만들려면 여러 가지 생산 비용이 들어갈 텐데 토지는 물리적으로 늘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생산비 법칙이 적용이 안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험장 지문에 집약적이나 균형가격 성립이 어렵다, 물리적 공급이 안 된다 이런 말 뜨게 되면 아, 부증성을 말하는구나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영속성입니다. 이거는 제가 토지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토지는 소모가 안 돼요. 소모가 안 되기 때문에 재생산 이론 적용이 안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소득, 자본, 가격, 임대료, 장기 배려 이런 말을 뜨게 되면은 아, 이건 영속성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평가 방식은 다 지역, 지역 들어갔는데 이거는 직접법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간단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세를 줬을 때 돈을 직접 받죠? 이렇게 생각해서 직접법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건물은 연식이 되면 될수록 감가가 원칙이에요. 하지만 토지에는 물리적 감가는 없습니다. 그래서 토지에는 물리적 감가의 이론이 적용이 배제된다. 그리고 이제 건물에는 적용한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개별성인데 이거는 간단합니다. 일무일가의 법칙이 적용이 안 된다. 원래 비슷한 물건이나 똑같은 물건은 똑같은 이제 가격이 형성이 되는데, 아까 그 상업지역에 있는 건물이랑 저기 1종, 2종에 있는 건물이랑 아무리 똑같아도 가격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내 건물은 5천이지만 옆에 건물은 6천, 7천 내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일무일가의 법칙이 적용이 안 된다. 그래서 표준지 선정이 어렵죠. 어느 정도 기준이 있어야 하는데 요거는 기준 잡기가 애매한 겁니다. 여기는 개별적으로 당연히 분석을 해야겠죠. 개별 분석입니다. 시험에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대체관계에 성립하지 않는다. 이걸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개별성 같은 경우는 일무일가 법칙 적용 안 된다. 대체관계 성립이 안 된다. 표준지 선정이 어렵다. 개별 분석이다. 이렇게 암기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인문적 특성인데 이 용도의 다양성을 볼 때는 이제 그 아까 자연적 특성에서 부증성이랑 연결되는데, 자, 토지는 물리적으로 늘릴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경제적인 관점에서 토지를 어떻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거 보시면 이렇게, 자, 지금 보시면 토지는 늘릴 수가 없지만 토지 위에다가 다리를 놓아서 이렇게 이용을 하는 거, 이거 이제 경제적 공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시험장에서는 이 경제적 공급이 부증성의 예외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틀린 점입니다. 부증성에는 예외가 없어요. 물리적으로 토지를 늘릴 수가 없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변화 분할의 가능성은 세 가지 그냥 암기하시면 돼요. 규모의 경제, 기여의 원칙, 한계비용 아니다. 위치 가변성은 굳이 볼 필요 없어요. 자, 이게 29회 기출문제인데요. 이거 시험장 가서 바로바로 찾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 부동산 같은 경우는 국지적 시장, 외부 효과, 토지 규제 이런 게 들어갑니다. 부증성 같은 경우는 물리적으로 토지를 늘릴 수 없다. 집약적으로 사용해야 한다. 생산비 법칙이 적용이 안 된다. 수요자 경쟁 시장이다. 뭐 이런 게 뜹니다. 그럼 그걸 암기를 했다면은 시험장 가서 바로바로 꺼내야 돼요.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다음 설명에 모두 관련 있는 것은, 자, 토지 이용을 뒤에 뭐라 떠있죠? 집약적. 집약적이 뜨면은 부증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부증성이 어디죠? 2번. 그럼 2번 체크하고 넘기면 됩니다. 이게 30회 기출문제인데요. 자, 시험을 봤을 때 이 지금 보기가 3개잖아요. 이 중에 3개를 다 알면은 좋지만 그 중에 하나만 정확하게 알아도 시험장 가서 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아까 부동산 같은 경우는 국지화 시장, 그리고 부증성은 집약화, 영속성은 자본, 소득, 가격, 임대료, 장기 배려 이런 것만 암기하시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개별성에서는 일물일가 법칙이 안 된다. 자, 공인중개사 11회 기출문제거든요. 쭉 볼까요? 자연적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타당한 것은 여기서도 키워드만 찾으시면 됩니다. 위치가 우선 고정이 됐대요. 아, 그럼 이거 부동성을 말하는구나를 예측해 볼 수 있겠죠. 자, 구체적 시장으로. 아까 제가 추상적 시장을 말했기 때문에 1번은 답이 아닌 겁니다. 자, 2번 볼게요. 부증성은 토지의 공급을 탄력화시켜. 자, 이게 그 공급이 많다는 건데 토지는 공급이 많이 없습니다. 왜? 물리적으로 늘릴 수 없기 때문에 사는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탄력이지만 공급에서는 완전히 비탄력이 되는 거죠. 부동산의 균형 가격 형성을 어렵게 한다. 뒤에는 맞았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탄력성 파트에서 볼 건데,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3번 부동산 여러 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성질은 부동산의 자연적 특성 중 하나이다. 여러 용도로 이용하는 것은 자연적 특성이 아니라 인문적 특성에서 용도의 다양성입니다. 자, 4번 개별성은 일물일가의 법칙이 부동산에는 타당하지 않다는, 맞는 거죠. 그럼 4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개념만 갖고 있었으면은 이 지금 지문도 답을 찍을 수가 있었겠죠. 자, 24번 볼게요. 토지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영속성 뒤에 원칙적으로 감가상각에 적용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토지는 감가상각이라는 게 없어요. 건물은 있습니다. 원칙은 건물이 있고 토지의 원칙은 감가상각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부동성이 뜨면 옆에 국지화, 부증성이 뜨면 옆에 집약화. 그럼 4번 볼게요. 개별성인의 부의 외부 효과. 자, 부의 외부 효과는 어디서 나오도 부증성과 인접성 때문에 나옵니다. 그래서 좋은 효과, 전철역이 생기게 되면 좋은 효과니까 정의 외부 효과, 쓰레기 매립장이 생겨서 좀 안 좋아지면은 부의 외부 효과. 그래서 이 개별성에서 당연히 나오지가 않으니까 답은 4번이 틀린 겁니다. 자, 22회 기출문제입니다. 기역은 부동산 활동을 국지화, 국지화를 뜨면은 앞에 뭐 들어가야죠? 부동성. 자, 니은을 볼게요. 소유, 이익, 사용이익, 자본이나 임대료, 가격 이런 게 나오면 영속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니을은 영속성이에요. 자, 디귿은 최유효 이용의 성립 근거가 되며 이거는 용도의 다양성을 말하는 겁니다. 대상 부동산과 다른 부동산의 비교를 어렵게 하고 시장에서 상품과 대체 관계를 제약할 수 있다. 이거는 당연히 개별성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지문을 조금만 암기하면 뒤에 것도 다 맞출 수가 있다는 거. 자, 23번입니다. 부동산 자연적 특성 중 부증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우선 토지는 물리적으로 늘릴 수가 없죠. 1번 같은 경우는 그 내용을 풀어서 쓴 겁니다. 토지는 다른 생산물처럼 노동이나 생산비를 투입하여 순수한 그 양 자체를 늘릴 수가 없다. 2번 토지는 늘릴 수가 없으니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토지의 독점 소유욕을 발생시킨다. 자, 3번. 자, 3번 매립이나 산지개간을 통한 농지나 택지의 확대는 부증성의 예외이다. 자, 보시면 토지는 물리적으로 늘릴 수가 없어요. 예외가 없습니다. 새만금처럼 그 토지 위에다가 다리를 놓았잖아요. 그래서 매립이나 산지개간은 용도의 다양성이 나오는 겁니다. 경제적 관점으로 봐야 하는 거죠. 그래서 토지는 물리적으로 늘릴 수 없기 때문에 부증성의 예외는 아닌 거죠. 3번이 답이 아닌 겁니다. 자, 26회 기출문제입니다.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영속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기역 볼게요. 토지의 집약적. 집약적이 뜨게 되면 옆에 부증성이죠. 근데 여기는 지금 영속성에 관한 걸 찾는 거니까 당연히 기역은 답이 아닌 거예요. 니을은 소모를 전제로 하는 재생산 이론과 감가상각 이론이 적용이 안 된다. 맞는 거죠? 이거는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디을 임장활동이 떴어요. 임장활동은 어디서 뜨죠? 부동성. 그럼 디을은 답이 아닌 거죠. 자, 니을을 볼게요. 일물일가의 법칙. 이건 어디서 나오죠? 개별성. 그럼 이것도 답이 아닌 거예요. 니은 볼게요. 장기 배려하게 하며 토지의 가치 보존력을 우수하게 한다. 맞아요. 토지는 소모가 안 되기 때문에 갖고 있으면 그 가치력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장기 배력적으로 소득과 자본과 가격, 임대 이런 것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